참예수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팔 일 연중 제이십육 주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답답한 경우를 만납니다. 보통 그런 순간에 많은 분이 무엇을 해야 하냐고 물어보면 저는 기도해 보세요 라고 답을 드립니다. 그런데 성당에 앉아 고개를 들어 십자가를 보고 기도하기도 하지만 화가 머리끝까지 날 때 뭘 하고 있나 살펴보니 고개를 숙이고 핸드폰을 보고 있는 경우를 더 많이 봅니다. 인터넷 쇼핑 장바구니에 담아둔 저렴하면서도 구매의 만족을 느낄 수 있긴 하지만 정작 저에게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클릭 한 번으로 구매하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런데 정작 그 물건이 도착했을 때 마음의 화가 풀려서 개운하기보다는 아, 이 물건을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고민에 휩싸이는 경우를 더 많이 봅니다. 오늘 복음에서 부자와 라자로에 관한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부자는 한 번을 자기 삶에 집중하느라 하늘을 보지 않습니다. 그의 시선은 자신의 삶과 재물에 고정되어 있죠. 결국 살아생전 하느님을 바라보는데 시간을 봉환하지 못한 부자는 죽어서 고통 중에 주님이 계신 하늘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죠. 부자가 저승에서 고통을 받으며 눈을 뜨니 멀리 아브라함과 그 곁에 있는 라자로가 보였다. 맞습니다. 우리가 육적인 부자가 되려 할수록 영적인 가난함이 시작되는 겁니다. 고개를 숙여 세상 것을 바라보니 고개를 들어 십자가를 바라볼 수 없게 되는 상황이 생기고 영적 부자로 거듭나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보내며 우리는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한번 돌아봅시다. 땅을 바라보고 있는지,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지, 핸드폰을 바라보고 있는지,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땅의 시선을 고정하고 위로받으려는 마음을 돌이켜 주님을 바라보고 진정한 위로를 찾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